사람은 왜 배워야 할까요? 나이 들어서 배움이 무슨 의미일까요? 이미 다 아는 나이에 공부라니 이제는 쉬어도 되지 않을까요? 하지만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배우고 익히면 즐겁지 아니한가. 이 짧은 말 속에 인생의 참된 기쁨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은 그 말의 깊은 뜻을 함께 새겨봅니다. 공자가 말씀하셨다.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논어학이편 제1장. 이 문장은 논어의 첫 구절입니다. 즉 공자가 사람들에게 가장 먼저 전하고 싶었던 말입니다. 공자는 인생의 출발을 배움으로 보았습니다. 그에게 배움은 단지 책을 읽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삶의 태도이자 사람됨의 근본이었습니다. 학은 배운다는 뜻이지만 그 속에는 겸손이 숨어 있습니다. 스스로 모른다는 것을 인정하는 마음, 그 마음이 배움의 첫걸음입니다. 습은 익힌다는 뜻입니다. 배운 것을 반복하며 몸에 새기는 것입니다. 즉, 지식이 행동이 되는 과정입니다. 공자는 이 두 가지가 함께할 때 비로소 기쁨이 생긴다고 말했습니다. 그 기쁨은 남보다 앞서는 즐거움이 아닙니다. 스스로 나아지는 데서 오는 평온한 기쁨입니다. 이야기 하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 중년 남성이 있었습니다. 직장에서 30년 넘게 일한 뒤 퇴직했습니다. 이제는 쉬며 여유롭게 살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막상 시간이 생기자 하루가 너무 길었습니다. 출근할 곳도 불러주는 사람도 줄었습니다. 집에 있으면 가족들도 각자 바빴습니다. 허전하고 마음이 공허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동네 문화센터에서 서예 강좌를 보았습니다. 한번 배워볼까? 하는 마음으로 등록했습니다. 처음엔 손이 떨리고 글씨가 엉망이었습니다. 선생님은 손이 아니라 마음을 다스리세요라 했습니다. 그 말이 마음에 남았습니다. 그날부터 그는 매일 붓을 들었습니다. 처음엔 서툴고 느렸지만 한자 한자 써내려가며 마음이 차분해졌습니다. 글씨가 조금씩 나아졌고 마음도 함께 단단해졌습니다. 어느 날 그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아, 이것이 바로 배움의 즐거움이구나. 그는 누군가에게 보여주려 배우지 않았습니다. 그저 배우는 순간이 좋았습니다. 아침 햇살 아래 묵향이 퍼질 때 마음속 공허함이 사라졌습니다. 공자가 말한 즐겁지 아니한가는 바로 이런 마음일 것입니다. 남보다 잘해서 느끼는 기쁨이 아니라 배우는 과정에서 느끼는 고요한 행복. 그것이 배움의 참된 의미입니다. 철학적 의미와 시대적 맥락. 공자가 살던 춘추시대는 혼란한 시대였습니다. 나라가 갈라지고 예의와 도리가 무너졌습니다. 그 속에서 공자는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무엇이 사람을 사람답게 하는가? 그 답이 바로 배움이었습니다.
배움은 사람의 마음을 바로 세우고 사회를 바르게 하는 근본이라 보았습니다. 공자는 배움을 통해 자신을 수양하고 세상을 이롭게 하려 했습니다. 그에게 배움은 출세의 수단이 아니라 삶을 바르게 살아가는 길이었습니다. 이 말은 오늘날에도 유효합니다. 우리는 여전히 변화를 배우며 살아갑니다. 새로운 기술, 새로운 세상, 새로운 사람들. 배움이 멈추면 마음이 굳어집니다. 배움이 이어지면 삶이 흐릅니다. 배운다는 건 단지 지식을 쌓는 게 아닙니다. 마음을 새롭게 하는 일입니다. 그 마음의 움직임이 바로 인생의 활력입니다. 또 다른 이야기, 배움은 늦지 않다. 어느 70대 어르신이 있었습니다. 퇴직 후 손주를 돌보며 지내다 스마트폰 사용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공부냐? 주변의 시선도 있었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글씨 크기도 버튼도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자꾸 누르고 물어보고 메모했습니다. 며칠이 지나자 손주에게 메시지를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때 어르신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피었습니다. 그 미소에는 자존감이 있었습니다. 나도 할 수 있다는 믿음이었습니다. 그분은 말했습니다. 이 나이에도 배우니 마음이 젊어지네요. 그렇습니다. 배움은 마음을 젊게 만듭니다. 새로운 것을 익히면 세상이 다시 열립니다. 그것이 바로 공자가 말한 기쁨입니다. 우리 삶에 주는 교훈. 공자는 단순히 공부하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때때로 익히라고 했습니다. 배움은 한 번의 열정이 아니라 꾸준히 되새김질하는 과정입니다. 배운 것을 잊지 않고 살 속에서 실천하는 일입니다. 예를 들어 화를 다스리는 법을 배웠다면 다음번 화나는 순간 그 배움을 떠올리는 것. 그것이 바로 익힘입니다. 아이를 이해하려 노력하고 배운 대로 인내하고 그 속에서 관계가 깊어질 때 비로소 즐거움이 생깁니다. 배움이 삶과 이어질 때 그 배움은 진짜가 됩니다. 오늘의 메시지 요약. 배움은 나이와 상관이 없습니다. 배움은 마음을 다시 살리는 힘입니다. 익히는 과정에서 우리는 성장합니다. 그 성장의 기쁨이 인생의 즐거움입니다. 배움은 나를 변화시키는 일입니다. 작은 한 걸음이지만 그 걸음이 쌓이면 인생이 바뀝니다. 오늘 하루 무엇이든 하나 새롭게 배워보세요. 책 한 줄, 대화 한마디라도 좋습니다. 그 속에 당신의 기쁨이 숨어 있습니다. 공자의 말처럼 배우고 익히는 기쁨은 인생의 마지막까지 우리를 젊게 만듭니다. 우리는 모두 배우는 존재입니다. 젊을 때는 세상을 배우고 나이 들어서는 마음을 배웁니다. 배움이 멈추면 삶이 멈춥니다. 배움이 이어지면 삶이 계속 흐릅니다. 공자의 첫마디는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배움은 기쁨이다. 그 기쁨으로 오늘을 살아가라.